안녕하세요. 입맛 없는 유튜버 거제김동석입니다. 건강한 프로젝트 토마토 먹기 또 시작해보겠습니다. 토마토 아침먹기 4일차. 토마토 아침먹기 4일차, 3일차까지 먹던 토마토가 한 개가 남았었는데 제가 분명 자기 전까지 있었는데 자고 잠시 일어났는데 토마토가 없는 겁니다. 그래서 시간이 좀 늦은 시간이었지만 집 가까이에 있는 마트에 가서 토마토를 구매해서 오늘은 까딱하면 토마토를 못 먹을 뻔했습니다. 토마토 잘 먹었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